여러분, 미국은 어떻게 돼 있나 모르겠네. 물탱크가 미국은 어디에 있죠? 물탱크 없나요? 있나요? 없나요? 집 위에 있나요? 지붕에 있나요? 동네 큰 거, 그 각 가정에는 없네요? 있죠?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고 막 이제 집 구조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요? <laughs> 예, 있어요, 지하에. 잘 눈여겨 안 보셨죠? 예, 지하에 보면 탱크, 물탱크들이 있던데 사제관 지하에도 있더라고요. 있죠? 관리장님 없어요? 뜨거운 물 나오는 거. 그냥 일반 물은 없어요? 도대체 왜 저러나 그러지요 지금? 그게 뭐 중요하다고. <laughs> 근데 한국에는 그 여기는 진짜 막 큰 물통 이제 이제 어느 시하면 시에 안에 큰 게 있죠. 근데 한국은 물통이 각자 집에 있어요. 대부분 이제 아파트는 맨 꼭대기에 큰 물 저장 탱크가 있고, 일반 가정집에는 옥상 쪽에 노란 통이라든지 아니면 파란 통으로 해가지고 그게 이제 지붕 이렇게 씌워져 가지고 지붕 바로 밑에 이렇게 얹혀 있어요, 대부분. 모르시죠? 한국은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가끔 이제 이 물탱크 청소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아파트도 보면 정기적으로 물탱크 청소를 해줘요. 한국도. 예, 그거는 관리사무소에서 그걸 해, 해줍니다. 그리고 일반 가정집들은 자기가 개인적으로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장난 아니에요. 그 맨날 트는 수돗물이라서 이제 깨끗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저도 어, 모르다가 이제 연평도에 있을 때 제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물탱크 청소를 해봤어요. 느낌에 물탱크가 여기 있는 거 보이긴 보이는데 저게 깨끗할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괜히 어느 날 문득 저게 깨끗할까? 궁금해가지고 올라가 봤어요. 올라가서 물탱 뚜껑을 열어가지고 안을 이렇게 봤더니 경악을 했잖아요, 내가. 경악을 했어요. 아, 내가 이, 여기서 나오는 물을 쓰고 있는 거야? 그런데 이제 혼자서는 도저히 이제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본당에 청년들 집합시켰지. 다 집합! 해가지고 청년들이랑 해봐 네 명 있거든요, 남자애들. <laughs> 집합! 그래가지고 왜요, 신부님? 했더니 물탱크 청소하자. 그래서 내가 들어가기 힘들고 야, 몸이 가벼운 니들, 니 중에 하나 가위바위보해서 들어가라. 그래 제일, 제일 막내가 들어가서 제일 쬐끄만한 애가 딱 들어가서 물을 이제 쫙 빼내고 청소를 하는데 그 침전물이요. 야, 그렇게 그 자, 그들이 애들도 그거 봤잖아요. 신부님, 저희도 저희 집에 가서 청소하겠습니다. <laughs> 가서 이제 예, 그 정도로 침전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참 처음 이제 눈으로 보고 이제 닦아내고 이제 이제 하고 나서 이제 다 한 다음에 이제 물을 받아서 이제 물을 쫙 트니까 처음에 이제 그 관에 있던 게 이제 싹 빠지고 그 다음에 이제 깨끗한 물이 쑥 이제 나오는 모습을 보면서 문득 그때 들었던 생각이, 하, 나도 이래서 살고 있는 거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도 이래서 하나님 앞에 감히 서서 살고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늘 죄짓고 더러운 마음속에 있었을 텐데 우리는 고해성사를 통해서 참회하고 뉘우치고 용서받고 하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내 마음의 탱크를 한 번씩 틈틈이 청소를 해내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이구나 하는 생각을 그때 탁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아, 이래서 내가 살고 있구나. 정말 더러운 것이 많을 텐데 그 더러운 것을 버릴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감히 하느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어, 다양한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단을 형성을 하고 있지요. 그렇게 서로 다양한 제자단이 살아갈 수 있는 힘도 바로 내 자신을 반성하고 용서받고 용서하면서 주님의 사랑을 느끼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감히 어, 사도단으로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 기적도 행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온전히 인간의 힘만으로 가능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분들도 마치 정말 약, 나약하고 또 다른 죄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존재임에도 그렇게 사제, 어, 사제단, 제자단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런 것들이겠죠. 예수님으로부터 끊임없이 용서받고 또 용기를 받고 사랑을 받으면서 어, 감히 그 어, 복음 선포의 어, 사명을 어, 충실히 해낼 수 있었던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힘은 사실 주님의 은총임을 잊지 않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감히 하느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늘 우리 자신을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고 또 틈틈이 틈틈이 청소해 주시는 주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감히 그 앞에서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은 주님의 은총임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늘 겸손되게 감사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 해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